안녕하세요. 만석부동산 소장 조경희입니다. 오늘 소개할 영상은 화성시 향남읍 송곡리에 있는 임대공장입니다. 부지가 600평이며 건물은 1층 150평, 2층 사무실 30평으로 이루어져 있는 공장입니다. 신축 공장이요 단독 공장입니다. 향남 IC가 약 7분 거리에 있으며 동오 사거리 근처에 있는 공장입니다. 준공이 완료되면 마당 부분과 조경 부분을 모두 아스콘으로 마감을 할 예정이어서 지금보다 훨씬 넓은 마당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진입도로 가넓어 대형 차량 진입이 원활하며 현재 준공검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다양한 매매와 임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면 최선을 다해 맞는 매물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하시면 새로운 매물을 좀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